사십 대 초반의 김정민 씨는 최근 허리 통증이 잦아지면서 일상의 불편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김정민 씨는 식습관을 바꿔보기로 결심하고 허리 건강에 좋다는 음식들을 꾸준히 챙겨 먹기 시작했는데요. 식단을 바꾼 후 두 달이 된 김정민 씨는 허리 통증이 점차 완화되고 전반적인 컨디션도 좋아지는 변화를 경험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정민 씨처럼 허리 통증을 없애고 싶어하는 분들을 위해 척추에 좋은 음식들에 대해 십구 년차 현직 약사 저 윤지혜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허리 통증에 왜 음식이 중요할까요? 허리 통증은 디스크, 근육 긴장, 염증 등 다양한 원인에서 발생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통제나 물리치료에 의존하지만 실제로 식품을 통해 뼈와 근육을 강화하고 염증을 줄이는 것이 가능합니다. 특정 영양소가 풍부한 식품들은 척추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식품을 통한 통증 관리는 부작용 위험이 적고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도 효과적이라는 점에서 매우 메리트 있는 접근법이에요. 그럼 허리에 좋은 음식들을 하나씩 알아볼까요? 허리에 좋은 음식, 첫 번째는 브로콜리와 케일. 푸른 채소의 왕이라 불리는 브로콜리와 케일은 비타민 K와 칼슘이 풍부해 뼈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탁월합니다. 브로콜리 한 송이에는 하루 권장량의 백 퍼센트 이상의 비타민 K가 들어있어 혈액 응고와 뼈 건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케일은 한 컵으로 무려 오백오십 밀리그램의 칼슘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들 채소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데 항산화 물질은 체내 염증을 줄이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여 척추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허리에 좋은 음식 두 번째는 연어. 연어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체내 염증을 효과적으로 억제합니다. 백 그램의 연어에는 약 일 점 팔 그램의 오메가삼가 들어있으며 이는 염증 유발 물질의 생성을 억제하는 데 충분한 양입니다. 또한 비타민 D가 풍부해 뼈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허리에 좋은 음식 세 번째는 우유와 치즈. 뼈 건강의 기본은 칼슘이며 우유와 치즈는 이 필수 미네랄의 최고 공급원입니다. 우유 한 컵에는 약 삼백 밀리그램의 칼슘이 들어있으며 치즈는 백 그램당 팔백 밀리그램 이상의 칼슘을 함유하고 있어요. 이러한 유제품은 척추를 구성하는 뼈의 밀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또한 비타민 D도 풍부해 칼슘 흡수를 도와 뼈 건강에 시너지 효과를 발휘한다고 해요. 허리에 좋은 음식 네 번째는 베리류. 딸기, 블루베리, 라즈베리 같은 베리류는 허리 통증을 유발하는 염증과 싸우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한 컵의 딸기는 하루 비타민C 권장량의 백오십 퍼센트를 제공하며 블루베리의 풍부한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염증 효과를 보입니다. 베리류에 포함된 플라보노이드는 신경 압박을 완화하여 허리 통증 감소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허리에 좋은 음식, 마지막은 아보카도. 아보카도의 풍부한 불포화 지방은 염증을 완화하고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켜줍니다. 중간 크기의 아보카도 하나에는 십 그램의 단백질과 삼십이 그램의 건강한 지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E와 마그네슘도 풍부해 근육 피로 회복과 통증 감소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식단 관리 핵심은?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히 먹는 것입니다. 허리 건강을 위해서는 앞서 소개해드린 식품들을 단발적으로 섭취하는 것보다 식단에 꾸준히 포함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수분은 디스크의 수분 함량을 유지하고 영양소 순환을 돕습니다. 반면 당류와 과도한 카페인 섭취는 염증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허리에 좋은 음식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알려드린 내용 참고하셔서 허리 통증을 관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